일. 가격 비교, 시장 평균가와 현실적인 차량 가격을 비교하여 너무 저렴하거나 높은 경우 의심해보세요. 이. 사진 검토, 실제 차량 상태와 다를 수 있는 고화질 사진에 주의하고 가능하면 실물 확인이 필요합니다. 삼. 연락 시 주의, 급한 판매나 너무 간단한 거래는 주의가 필요하며 판매자의 업무 이유 등을 확인하세요. 사. 이메일 확인, 의심스러운 이메일이나 부적절한 문구가 있는 경우 사기 의심이 생길 수 있습니다. 오. 실물 확인, 실제로 차량을 직접 확인하고 테스트 드라이브를 통해 엔진 및 주행 상태를 확인하세요. 육. 계약서 확인, 계약서를 꼼꼼히 읽고 판매 조건이나 권리, 의무를 명확히 이해한 후에 서명하세요. 칠. 신뢰할 수 있는 중개업체 사용, 중개업체를 활용하면 안전한 거래가 가능하며 신뢰성 있는 플랫폼을 이용하세요.